나는야 꼬마 요리사 꼬꼬꼬꼬 샤프.
후추 뭐 먹냐? 너 뭐 먹냐? 나도.
미안 미안. 난 다 먹어봤다.
난 꼬셰프님한테 맛있는 튀김 요리 해달라고 그럴 거다. 넌 안 줄 거다.
아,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싫어. 돼지, 돼지.
한 번만 봐줘.
꼬셰프님, 꼬셰프님.
꼬셰프님.
우리 튀김 요리 해주세요.
아이, 시끄러워. 도대체 누가 날 부르는 거야?
소금이만 해주세요.
저도 해주세요.
후추는 돼지라서 주면 안 돼요. 후추 주지 마세요.
그냥 둘이 싸우는 거야? 빨리 나가봐야겠다.
나는야 꼬마 요리사 꼬꼬꼬꼬 샤프. 즐거운 요리했어 나는 좋아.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오늘은 언니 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 드려야겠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아빠 드릴 거야.
안녕. 둘이 싸운 거야?
후추가 혼자 튀김을 다 먹었어요. 욕심쟁이 후추가 나도 주지도 않고 다 먹어버렸어요.
어머나, 하나밖에 없어서 나만 먹은 거라고요. 야옹.
에잉, 알겠어. 내가 맛있는 튀김 요리를 만들어 줄 테니 서로 사과하고 사이좋게 지내자.
그럴까?
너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사이좋게 지내자.
새끼손가락
꼬리 걸고 꼭꼭꼭 약속해.
소금아, 근데 저기 그림은 뭐니?
엄마랑 시장 갔는데 이 못생기고 큰 아구를 그려봤어요.
소금아, 소금아, 아구가 아니라 아귀라고 한단다. 아귀가 표준말이라고. 이야옹. 머리가 크고 입도 아주 큰 물고기. 이야옹, 알겠니? 비늘이 없이 돌기로 덮여 있고 등 앞쪽에 촉수 이 큰 모양의 가시가 있어가지고 바닷속 작은 물고기들을 마구잡이 마구잡이 잡아먹는데.
그럼 오늘은 소금이의 그림 속 아귀의 튀김 요리를 해볼까? 자, 요리 세계로 가자.
가자.
오늘의 요리는 새콤달콤 바삭 아귀 탕수육.
탕수육. 오늘의 요리 재료는 어장금표 순살 아귀 한 봉지, 감자 전분 가루와 밀가루, 달걀, 인자, 오이, 양파, 당근, 목이, 버섯, 파인애플. 에휴, 더 없냐?
옴냥 옴냥.
자, 이제 냠냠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만들어 볼까요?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을 넣고,
후추를 넣고,
후추를 넣고,
소금이는 소금이가 넣을게요.
와, 설탕도 넣고,
설탕도 넣고, 식초도 넣고,
식초도 넣고,
식초도 넣고,
간장도 넣고,
간장도 넣고,
간장도 넣고,
만들어둔 냠냠 소스를 잠깐 옆에다가 둘게요.
옆에다 둘게요.
옆에다 두고요.
순살 아귀의 물기를 탁탁 제거해주고,
탁탁 제거해주고,
소금을 솔솔,
소금을 솔솔,
후추도
후추도 솔솔.
자, 계란에다가 퐁당.
계란인자에 하나씩 퐁당 퐁당.
튀김의 온도는 몇 도여야 돼요?
180도.
아, 위험해요. 기름의 온도는 너무너무 뜨거워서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와 아빠 함께 해야지 안전하게 요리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약속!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젓가락을 담궈서 뽀글뽀글 방울이 올라오면 오, 이제 튀김을 넣어도 좋습니다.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건져주세요.
기름기를 탁탁 제거해주고 살짝 식을 수 있게 쟁반 그릇에 잠깐 담아둘게요.
아, 여기다가 오. 와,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노릇노릇. 아, 탕수육이 잘 만들어졌어요.
이제 냠냠 소스를 끓여서 만들 거예요. 아까 미리 준비해 두었던 냠냠 소스에 썰어놓은 오이,
썰어놓은 오이, 당근,
당근, 양파,
양파 여기 있지요.
목이버섯을,
목이버섯,
피망,
피망이 있습니다.
파인애플도 넣어.
아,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보글보글 살짝 끓여주세요.
와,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감자 전분. 아, 여기 있군요.
감자 전분을 넣으면 걸쭉해진답니다.
그렇구나.
같이 넣을까요? 와, 점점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야옹.
아, 맛있는 냄새가 난다요.
보글보글. 맛있겠다. 탕수육이 와, 우리가 가게에서 사 먹었던 그 탕수육보다 더 맛있는 요리가 됐어요.
우와. 오, 색깔도 예쁘고요.
오, 이야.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아, 침 흘릴 것 같아요.
이제 예쁜 그릇에 하나씩 맛있도록 예쁘게 담아보아요.
뜨거우니까 살짝 가까이 대드리겠습니다.
자, 가까이 대주세요.
와, 오, 맛있겠다. 이야, 와우, 이야, 와우,
진짜 맛있겠다. 색깔 있게도 넣고 국물도 좀 넣어줄까요?
이야, 침 넘어간다.
목이버섯도 넣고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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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다. 야옹, 야옹, 오, 야옹.
오이도 넣어줄게요. 오이도 살짝 넣어주세요. 어머, 너무 맛있겠다. 그쵸?
어때요? 새콤달콤 바삭 아귀 탕수육 맛나 보여요? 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나는 야꼬마 요리사 꼬꼬꼬꼬 샤프.